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대학 편입을 준비하신 수험생들이 이제 시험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각각 이제 실력에 맞춰가지고 마무리 공부하는 방법, 조언 간단히 드려볼게요. 자, 우선은 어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기존에 보고 있던 어휘 교재는 계속 꾸준하게 보시면서 모르는 단어 위주로만 정리를 하셔도 좋고요. 뭐 노트에 정리하셔도 좋고 모르는 단어 위주로만 봐주세요. 자, 이때 편입시험은 애시당초 뭐 GRE 어휘나 어려운 영어 어휘가 많이 출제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 모르는 어휘가 많이 나온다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너무 고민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면 내가 모르면 남도 모를 확률이 큽니다. 수험생들이 보는 어휘 교재가 다들 비슷하기 때문에요. 그리고 영어 강사로서는 조언을 드리자면 어떠한 특정한 어휘 교재가 모든 어휘를 다 커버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애시당초 그런 어휘들은 여러분들에게 맞추라고 출제, 어, 맞추라고 <laughs> 문제를 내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은 맞출 수가 있어요. 왜? 보기형 소거법으로요. 보기형에서 나머지 어휘들을 모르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최대한 소거법 풀면 됩니다. 어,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이 너무 특정 학교에서 너무나 어려운 어휘가 나와서 강사님들이 만들어 여러 가지 뭐 어휘 자료들 막 다 보려고 하잖아요. 근데 고민을 해봐야 될 게 편입 영어에서는 기출 어휘도 많지만 예상 어휘도 상당히 많아요. 근데 문제점은 뭐냐면 예상 어휘에서 아직 안 나온 단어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강사님들은 출제 적중률을 위해서 여러 가지 어휘들을 다 계속 넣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뭐 언어학자도 아니고 그 어휘를 다 외우려고 하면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어휘 교재 정도 내에서만 보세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기출을 이제 풀면서 지금 기출을 많이 풀고 계시잖아요. 내가 독해를 이제 풀면서도 모르는 단어들, 그거를 독해 원트에 정리를 해주시고 논리 완성에서 푸는 모르는 단어들도 다 논리 완성 어휘들 정리해 주시고요. 그 어휘 노트 정도까지만 봐주세요. 말하고자 하는 취지는 뭐 어려운 막 GRE 어떤 뭐 자료에서 막 나온 단어, 이게 나올지 안 나올지도 모르는데 그 많은 단어들을 다 외우려고 하지 마세요. 강사님들은 출제, 적중률 높이기 위해서 이것저것 다 때려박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그럴 시간이 없다. 그냥 제대로 본인이 봤던 어휘 교재 플러스 평상시에 공부해서 모르는 단어 위주로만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출 풀면서 모르는 어휘, 생활영어, 논리연습에 모르는 단어들, 독해서 모르는 단어들, 이 정도만 정리해 주세요.
자, 두 번째, 문법. 편입 영어 문법이 고시 영어인데 요즘에는 문법 비중이 많이 줄어들었죠. 하지만 중요한 거는 문법은 다 맞추셔야 돼요. 문법은 암기 파트이기 때문에 맞추셔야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문법 이론서에 나온 시험에 나왔던 포인트 위주로 다 모아놓은 거잖아요. 그 문법은 암기를 해주세요. 암기가 안 된 부분은. 그리고 문제는 많이 풀 필요 없이 여러분들이 남은 기간 동안에 기출 문제 풀면서 그 정도 내서 문법을 여러분들이 푸시면 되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지원할 학교가 아마 정해지겠죠. 그러면은 그 학교의 연도별 기출을 푸시면서 문법 문제를 간단하게 정리해 보세요. 아, 몇 년도에서 이 학교에서는 문법 포인트가 이런 게 나왔고, 그 다음에는 이런 게 나왔고, 그 다음에는 이런 게 나왔다. 그거를 정리하면은 그 학교의 영문과 교수님이 되기 때문에 겹치는 부분도 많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만 정리를 하자면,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문법 단권한 뭐 이론서든 교재든 플러스 관련된 기출 문법, 이 정도만요. 그리고 문법 여러분들이 출제 포인트 같은 경우 문제를 풀고 나서 반드시 옆에다 출제 포인트 간단히 적어보세요. 적어봐야지 그나마 내 머릿속에 남고, 여러분들 편입 시험장 갔을 때 문법 문제를 보자마자 머릿속에 정리 및 암기 됐어가지고 바로 끄집어내야 합니다. 그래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교재, 이론서 또는 단권화된 교재 플러스 기출, 자신이 지원할 학교, 기출 문법을 정리해보세요. 이 정도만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험이 얼마 안 남은 상황에서 이것저것 막 조급해다, <laughs> 조급해가지고 이것저것 다 하려고 하면 안 돼요. 그럼 망칩니다, 여러분. 자, 논리완성은요. 상위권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막 GRE 자료나 여러 가지 볼 거예요. 저 때도 마찬가지였는데 하지 마세요. 왜냐면 이미 편입은 기출이 너무 많아요. 영어 연도별 기출. 한 이천이 년도부터 이천이십일 년도까지 다 못 풀어요. 근데 잘 아시다시피 편입 이미 기출 자료 자체가 뭐 지알이나 여러 가지 영어 원서나 집에서 다 따오기 때문에 기출에 있는 논리 완성어도 충분히 다 맞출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솔직하게 논리 완성은 남은 기간 어휘 싸움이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 논리 완성 접근하는 방법 다 알 거 아니에요. 어려운 자료에 너무 연, 어, 너무 욕심내지 마세요. 아, 남들 이거 푼다고 이거 푼다고. 여러분, 기출도 이미 충분히 많고 기출도 이미 어렵고 기출도 상당히 전제된 좋은 문제들입니다. 기출로만 하세요. 안 그러면은 조급하니까 이것도 해야 될 것 같고 저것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그러지 마세요. 대신에 논리완성을 여러분들이 복습을 해주시면서 어, 키워드나 답의 근거 찾는 연습 해주시고, 독해, 아, 논리연습에서 나왔던 보기항의 어휘들, 모르는 단어들 정리, 정리 위주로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중요한 거는 시간이 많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는 해야 할 것만 딱딱딱 정해야 합니다. 다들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실력도 다르고 자신의 상황에서 우선순위를 먼저 체크를 해야 돼요. 우리가 편입을 합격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 남은 기간 어떻게 하면 합격할 수 있을까요? 뭐 단순히 열심히 하면 합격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지금 이 기간에 열심히 안 하시는 게 없습니다. 다들 열심히 해요. 근데 편입이 워낙 적게 뽑기 때문에 단순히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저는 이걸, 이거라고 생각해요. 여러분이 주어진 상황에서 자신의 문제점을 보완하는 공부를 해야 합니다. 지금 남은 기간 동안에는. 자신의 문제점을 보완하지 않고 단순히 양치기로 많이 푼다? 그럼 문제, 문제가 뭐냐면 시간은 많이 투자했는데 자신의 문제점 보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시험장 갔을 때 그 문제점이 많이 나온다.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지금부터 양치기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문제점을 체크하고 그걸 보완하자. 그래서 논리완성은 어려운 GRE 뭐 자료나 그런 거, 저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다 못 풀어요. 그리고 저 때랑 여러분들이랑 또 다른 거는 여러분들은 지금 기출 너무 많아. 기출만 제대로 풀어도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너무 많은 자료들을 보려고 하지 마세요. 자, 편입시험의 꽃은 독해 싸움이죠. 독해 싸움. 독해는 저는 생각했을 때 강사로서는 이거는 실력만 다 다룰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지금까지 충분히 독해를 많이 풀어왔고, 그 영어를 좀 어느 정도 잘하시는 분들, 뭐 각 학원의 상위권반 학생들도 있을 거고, 재시생분들 중에서 편입 영어 좀 잘하시는 분들 계시고, 그런 분들은 하루에 기출 그냥 한 학교 한 해 푸시고 남는 시간에 여러분들이 뭐 독해를 뭐 계속 꾸준히 푸셔도 좋고, 아니면 복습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복습을 만약에 하고자 하는 분들은 그냥 빠르게 지문 읽으면서 답의 근거, 그리고 오답은 왜 오답인지, 그리고 어휘. 편입은 워낙 독해가 어렵기 때문에 저는 독해 어휘 싸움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답의 근거랑 오답의 근거를 분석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펴 지문을 막 다 읽을 수는 없잖아요. 시간이 부족하니까. 그래서 다시 한번 복습하면서 글의 전개 생각하시고 답의 근거가 어디에 숨겨져 있는지, 어떻게 paraphrasing 되어 있는지, 오답은 왜 오답인지, 이런 걸 계속 체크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글을 유기적으로 읽을 수 있다는 거죠. 자, 두 번째. 편입을 준비하는데 나는 그래도 독해가 좀 어느 정도 실력이 있는데 너무 늦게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문제풀이 연습이 충분히 안 돼 있어요. 그런 선생님들은 복습보다는 그냥 꾸준하게 기출을, 지문을 많이 봐주세요. 영어는 잘해요. 근데 대신 늦게 시작했어요, 편입을. 그래서 문제를 푼 게 많지가 않아요. 그런 분들 푸는 연습을 해야 하기 때문에 계속 꾸준하게 기출 풀고 답의 근거 찾는 연습하시고 오답은 왜 오답인지, 그리고 독해용 어휘를 정리해놓고 자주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문제점은 영, 편입 영어 점수가 안 나오시는 대다수의 수험생들이에요. 이런 분들은 남은 기간 동안에 영어 독해를 많이 푼다고 늘까? 그러면은 진작에 잘 나왔겠죠. 저는 생각했을 때 남은 한정되어 있는 시간에서 영어 독해를 못하시는 분들이 어, 영어 독해를 가장 효율적으로 하는 방법은 이렇게 생각해요. 너무 어려운 지문 보지 마시고 그런 분들은 그냥 여러분들이 읽을 수 있는 정도의 독해 수준의 교재로 푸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면 물론 기출은 중요해요. 근데 기출이 중요하다는 거는 실력이 어느 정도 기반이 있는 학생들은 중요한데 실력이 없는 하위권 학생들, 그런 학생들은 어려운 기출 독해 지문을 읽지도 못하는데 그냥 무턱대고 많이 풀면 남는 게 없다는 거죠. 그럼 차라리 좀 더 난이도가 좀 쉬운 지문을 좀 정하던가 편입 독학 교재 중에서 설명이 상당히 잘 나온 교재도 많죠. 그게 전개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리딩 스킬 잘 나오고, 그리고 이 문제를 풀 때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 되는지 그런 교재를 그냥 푸시기 바랍니다. 영어로 독해를 못 하시는 분들은요. 그게 전 더 낫다고 생각해요. 남들이 이거 푼다고 해서 나도 그냥 무턱대고 기출 푸는데 아니 제대로 이해도 못하고 활용도 못해. 그리고 몇 줄 못 풀어요. 그것보다는 영어 독해를 잘 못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해설도 잘 나와 있고 독해 접근하는 방법, 리딩 스킬 잘 나오고 어떻게 답의 근거가 숨겨져 있고 오답은 왜 오답인지 편입 독학 교재 중에서 설명 잘 나온 교재도 많거든요. 그런 교재로 푸시기 바랍니다. 대신에 자신이 지원할 학교 최신 기출 위주로만 나중에 중간에 한 번씩 풀어보면서 아, 내가 지원한 학교는 스타일이 이렇게 나오구나, 이 정도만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어, 여러분들에게 편입 수험생들에게 좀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다들 어휘, 문법, 독해, 논리완성 실력이 달라요. 남들이 기출이 중요하다 해서 기출 무조건 들어오면 안 돼요. 그거는 잘하는 학생들. 그게 아니라 자신이 부족한 점이 있는 학생들은 남은 기간 한정되어 있는 시간에서 우선순위 정하세요. 내가 어떤 게 약한지, 그리고 그 시간에서 그 우선순위, 약한 부분을 보완하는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편입이 좋은 게 뭐냐면 복수지원. 여러분들이 여러 학교를 지원할 수 있잖아요. 변수도 많이 생길 수 있죠. 그래서 특정 학교 가서는 시험 잘 못 볼 수도 있어요. 왜? 내가 약한 부분이 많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하지만 반대로 내가 잘하는 부분이 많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자신을 믿고 집중하시고 문제점을 보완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응원할게요.